이십이 년 구 급 국가직 공무원 사회복지학 개론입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윌렌스키와 로브가 제시한 사회복지의 제도적 개념과 잔여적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잔여적 개념으로서의 사회복지는 자선, 사후치료적 서비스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이 번 제도적 개념으로서의 사회복지는 사회제도의 기능을 임시로 보충하는 것을 의미한다. 사회의 주요 제도들이 사회복지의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할 경우에 일시적이고 한정적, 보완적으로 보충하는 것은 사회복지의 잔여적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삼 번 제도적 개념으로서의 사회복지는 가족과 시장경제가 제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독특하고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것을 의미한다. 사 번 잔여적 개념으로서의 사회복지는 사회복지 제도를 사회 유지 및 발전에 필수적인 사회제도로 간주하지 않는다. 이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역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엘리자베스 구빈법은 구호 대상자를 노동능력에 따라 구분하였는데 노동능력이 없는 빈민은 구빈원에 수용하였다. 일 번은 천육백일 년 제정된 엘리자베스 구빈법에 대한 옳은 설명입니다. 이 번 인보관 운동은 구호의 중복을 피하는 한편 우회 방문원을 파견하여 클라이언트에게 적절한 원조를 제공하였다. 이 번은 자선조직협회에 대한 설명입니다. 삼 번 비스마르크의 삼 대 사회보험 중 가장 먼저 제정된 것은 산업재해보험이다. 가장 먼저 제정된 것은 천팔백팔십삼 년 질병보험입니다. 사 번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신자유주의 영향으로 복지제도가 근로연계복지에서 공공급여를 중심으로 하는 복지서비스로 재편되었다. 공공급여에서 근로연계복지를 중심으로 하는 복지서비스로 재편되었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집단 사회복지 실천 단계를 준비단계, 초기단계, 중간단계, 종결단계로 구분할 때 초기 단계에서 행하는 사회복지사의 역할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기역, 집단 구성원의 선발 절차를 정한다. 기역은 준비 단계의 역할입니다. 니은, 각 구성원이 집단에서 성취하고자 하는 개인적 목표를 설정하도록 돕는다. 니은은 초기 단계의 역할입니다. 디귿, 집단 구성원의 저항과 갈등을 적극적으로 다룬다. 디귿은 중간 단계의 역할입니다. 리을, 집단 규칙, 참여자의 역할에 대해 설명하고 안내한다. 리을은 초기 단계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초기 단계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이 번 니은 리을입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지역복지 관련 변화를 시기가 이른 것부터 바르게 나열한 것은 희망복지지원단 설치는 이천십이 년입니다. 읍면동 복지허브화 실시는 이천십육 년입니다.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실시는 이천십구 년입니다. 행동 이음 개통은 이천십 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으로 이천십 년 행동 이음 개통, 이천십이 년 희망복지지원단 설치, 이천십육 년 읍면동 복지허브화 실시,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실시 순서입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지역사회 복지욕구 조사를 위한 자료 수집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초점 집단 인터뷰는 지역사회 문제와 관련된 소규모 사람들이 한 공간에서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하게 하는 방법이다. 이 번 델파이 기법은 지역사회 문제와 관련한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익명적으로 의견을 수렴하고 견해의 합치를 이끌어내기 위해 설문의 과정을 반복하는 방법이다. 삼 번 서베이는 지역사회 구성원을 대상으로 설문지를 작성하여 우편이나 이메일, 직접 면접조사 방법 등을 통하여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다. 사 번 사회지표 분석은 지역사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을 초대하여 지역사회 문제에 대한 설명을 요청하고 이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방법이다. 사 번은 지역사회 공개 토론회 및 공청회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회지표 분석은 정부기관 또는 사회복지 관련 조직이 수집한 기존의 자료를 이용하여 지역사회 구성원의 복지 욕구나 문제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아동복지법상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아동의 안전, 건강 및 복지 증진을 위하여 아동과 그 보호자 및 가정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 이 번 아동의 권리에 관한 협약에서 규정한 아동의 권리 및 복지 증진 등을 위하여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하고 이에 필요한 교육과 홍보를 하여야 한다. 삼 번 아동을 가정에서 분리하여 보호할 경우에는 신속히 사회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야 한다. 아동을 가정에서 분리하여 보호할 경우에는 신속히 사회가 아니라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사 번 아동의 보호자가 아동을 행복하고 안전하게 양육하기 위하여 필요한 교육을 지원하여야 한다. 칠 번 문제입니다. 제삼의 길이 지향하는 사회투자 국가의 특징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사회투자 국가는 기든스가 그의 저서 제삼의 길을 통해 주장한 것으로 인적자본과 사회자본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빈곤 예방과 기회의 평등을 제공하여 경제발전과 사회발전을 동시에 추구하는 정책입니다. 기역, 기회의 평등보다는 결과의 평등을 중시한다. 기회의 평등을 강조하였습니다. 니은, 인적자본에 대한 투자와 교육을 강조한다. 디귿, 경제정책과 사회정책의 통합성을 강조하지만 사회정책을 경제정책보다 우선한다. 경제정책과 사회정책의 통합성을 강조하지만 경제정책을 우선하였습니다.
리을, 시민은 노동을 통해 스스로 자신을 부양할 것을 강조한다. 그래서 옳은 것만을 고르면 이 번의 니은과 리을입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가족 문제를 바라보는 이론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구조기능주의 이론은 가족을 개인과 사회를 중재하는 적응력 있는 단위로 본다. 이 번 갈등이론은 가족 내 이해관계, 자원의 불평등 등에 초점을 둔다. 삼 번 상호작용이론은 가족에 대한 해석 혹은 가치 판단을 가족 문제의 원인으로 본다. 사 번 사회구성주의 이론은 남편이 생계를 책임지고 부인은 가사를 책임지는 역할 분담을 벗어나는 가족의 상태를 병리적인 가족 해체라고 본다. 사 번은 전통적인 가부장적인 가족 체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회구성주의 이론에서는 가족의 구성원들이 각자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핑커스와 미나한이 제시한 체계들에 대한 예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변화매개 체계, 비행청소년 A군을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의뢰한 법원. 변화매개 체계는 법원이 아니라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이 번 클라이언트 체계, 학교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B양. 삼 번 표적 체계, A군의 문제 해결을 위해 변화되어야 할 아버지. 사 번 행동체계, B양의 문제 해결에 격려와 지지를 줄 수 있는 단짝 친구들. 십 번 문제입니다. 해결 중심 모델 기술에 대한 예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기역, 예외 질문. 딸의 가출 횟수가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줄었을 때는 언제였나요? 니은, 관계성 질문. 장기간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악화가 계속되었는데 지금까지 어떻게 견딜 수 있으셨나요? 디귿, 척도 질문. 내방하기 전을 영 점이라고 하고 당신이 염려하는 문제가 해결된 상태를 십 점으로 한다면 지금은 몇 점입니까? 리을, 대처 질문. 뭐가 달라지면 오늘 복지관에 와서 상담하기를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까요? 정답은 일 번의 기역 디귿입니다. 기역과 디귿은 해결 중심 모델 기술의 적절한 예입니다. 니은은 대처 질문에 해당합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베버리지가 강조한 사회보험이 성공하기 위한 전제조건이 아닌 것은 일 번 실업수당으로 인한 재정 손실을 감안한 완전 고용, 이 번 가족의 크기와 소득을 고려하여 결정하는 가족수당, 삼 번 보편주의 원칙하의 비정액기여제와 최저 수준의 선별급여제, 사 번 치료와 예방을 포괄적으로 제공하는 보건서비스. 베버리지가 강조한 사회보험의 세 가지 전제조건이 아닌 것은 삼 번입니다. 베버리지가 강조한 사회보험의 세 가지 전제조건은 완전고용, 가족수당, 포괄적 보건서비스입니다.
십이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실천을 위한 면접에서 폐쇄 질문보다 개방 질문이 더 적절한 경우는 일 번 제한된 시간 동안 사실이나 자세한 정보를 파악하고자 할 때, 이 번 비자발적인 클라이언트로부터 사실관계에 관한 정보를 얻고자 할 때, 삼 번 클라이언트의 자유로운 의사표현을 격려하고자 할 때, 사 번 면담 마무리 단계에서 면담 내용을 요약하고 사실이나 구체적인 내용을 명료화하고자 할 때. 정답은 삼 번입니다. 개방 질문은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으로 대화를 이끌어내기가 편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의 자유로운 의사표현을 격려하고자 할 때 적절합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영국 사회복지 발달사에 중요한 영향을 준 법률을 제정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정주법은 천육백육십이 년입니다. 길버트법은 천칠백팔십이 년입니다. 작업장법은 천칠백이십이 년입니다. 개정구빈법은 천팔백삼십사 년입니다. 스피넴랜드법은 천칠백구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천육백육십이 년 정주법, 천칠백칠십이 년 작업장법, 천칠백팔십이 년 길버트법, 천칠백구십오 년 스피넴랜드법, 천팔백삼십사 년 개정구빈법의 순서입니다. 십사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프로그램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총괄평가는 사회복지 프로그램 존속 여부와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평가 방식이다. 이 번 형성평가는 프로그램 계획 과정이나 실행 중에 수행하는 평가 방식이다. 삼 번 목표 달성 평가는 평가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가를 알아보는 평가 방식이다. 사 번 비용 효과 분석 평가는 프로그램에 들어가는 비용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성과도 화폐적 가치로 환산하는 평가 방식이다. 사 번은 비용 편익 분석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비용 효과 분석법은 비용만을 금전적 가치로 분석하고 성과에 대해서는 화폐적 가치로 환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십오 번 문제입니다. 정신건강 사회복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정신건강 사회복지란 정신건강 증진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건강한 지역사회를 위한 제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 번 정신건강 사회복지의 일 차적 대상은 정신적, 정서적 장애를 가지고 있는 클라이언트들을 말하며 가족은 일 차적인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 정신건강 사회복지의 일 차적 대상은 정신적, 정서적 장애를 가지고 있는 클라이언트들과 그 가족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삼 번 정신건강 사회복지에서의 클라이언트는 서비스를 받는 대상임과 동시에 서비스를 행하는 주체로 볼 수 있다. 사 번 정신건강 사회복지의 개입 방법은 개별 수준의 사회복지 실천뿐만 아니라 집단, 가족, 지역사회 개입 등 통합적인 사회복지 실천 방법을 적용하여 개입한다.
십육 번 문제입니다. 가족 대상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기역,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족 단위의 개입이 시행될 수 있다. 니은, 사회복지사는 전문적 권위를 가지면서도 가족과의 파트너십과 협력을 중요하게 고려한다. 디귿, 가족 조각은 공간 속에서 가족 구성원들의 몸을 이용해 가족의 상호작용 양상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리을, 탈삼각화 기법은 아내가 자신에게서 멀어지는 남편을 대신하여 딸이 자신을 편들도록 할 때 딸을 끌어들이지 않고 당사자끼리 갈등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딸이 부모의 갈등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하는 기법이다. 정답은 사 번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옳은 설명입니다. 십칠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시설 및 기관에 대한 평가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사회복지기관의 조직관리, 인사관리, 프로그램관리, 재정관리 등 사회복지 전반의 실천적 노력을 증대시켰다. 이 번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회복지사업법을 개정하여 천구백구십팔 년 사회보장정보원이 평가를 실시하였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회복지사업법을 개정하여 천구백구십구 년에 보건사회연구원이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삼 번 사회복지기관 운영의 책임성, 효과성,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관점에서 사회복지 행정의 중요성을 증대시켰다. 사 번 사회복지시설의 평가 목적은 투명성과 서비스의 질 향상을 통한 국민의 복지 수준 향상에 기여하는 것이다. 십팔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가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기역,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 분류에서 사회민주주의 복지국가가 추구하는 자유는 소극적 자유보다는 적극적 자유에 더 가깝다. 니은, 롤스는 공정한 절차를 보장하기 위한 장치로서 원초적 입장이라는 개념을 제시하였다. 디귿, 에밀 뒤르켐이 주장하는 유기적 연대란 사회 구성원의 유사성에 근거한 전통 사회에서 지배적인 연대를 의미한다. 에밀 뒤르켐은 연대 방식을 기계적 연대와 유기적 연대로 구분하였습니다. 전통 사회에서의 연대는 유기적 연대가 아닌 기계적 연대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일 번의 기역 니은입니다. 십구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 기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기록은 개입한 사례의 첫 단계부터 종결 단계까지 제공한 서비스의 내용과 과정, 목표 달성 여부와 성과 등을 남겨 문서화해야 한다. 이 번 기록은 사회복지사의 활동을 점검하고 교육하는 슈퍼비전의 유용한 도구이다. 삼 번 기록은 사회복지사의 관점에서 작성되며 클라이언트와 공유되지 않는다. 기록은 사회복지의 실천 활동을 문서화하는 것으로 클라이언트와 정보를 공유하며 의사소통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사 번 기록은 사례관리, 의뢰 및 전문직 간 협조체계를 활성화하는 도구로 활용된다. 이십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단순 무작위 표집에 비해 층화 표집은 표집 오류를 줄일 가능성이 크다. 이 번 동질성의 원리에 입각해서 신뢰도를 평가하는 방법은 상호 관찰자 기법이다. 동질성의 원리가 반영된 조사 기법은 반분법입니다. 상호 관찰자 기법은 두 명 이상의 관찰자들이 관찰한 다음에 개별적으로 관찰한 값이 얼마나 일관성이 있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삼 번 외적 타당도는 서술된 인과관계가 그 연구의 조건을 넘어서서 일반화될 수 있는 정도를 말한다. 사 번 독립변수의 조작은 가능하지만 대상을 무작위화할 수는 없고 독립적 관찰을 여러 번 할 수 있으면 유사 실험 설계를 적용할 수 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